체에다가 이렇게 받쳐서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기름기를 쭉 뺐다고 하니까 사실 담백 이런 것도 저하고 거리가 멀거든요.
네. 음. 네.
예. 근데 과연 그런 맛이 날지 아니면 기름기를 뺐지만 그런 거 티가 하나도 안 나게 부드러운 맛이 날지.
네.
오늘만큼은 연구가님 담백이라는 표현 삼가해 주시면 돼요.
담배 건강 이런 거 하지 마.
담백 고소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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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중간한 맛 싫어합니다. 예.
갑자기 멘붕이 왔어요. <laughs> 자, 맛있는 기름 그 안에 스며져
네.
네.
있습니다.
네.
네.
그것만 제가 살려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이렇게 이제 준비가 다 됐으면 깡장 안에 들어가는 재료만 준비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아까 이 무를 이용을 해서 아주 부드러움과 감칠맛을 좀 산다고 얘기를 했죠. 이 무는 이렇게 아주 곱게 채를 썰어서 어, 네, 채를 썰어서 이 나중에는 이 무가 부드러움만 주고 나중에는 없어져요.
아, 채를 썰어요?
참치가 왜 우리가 살짝 뻑뻑한 기운이 있잖아요.
네네.
그 뻑뻑한 기운이 없어질 뿐만 아니라 이 무가 훨씬 더 단맛을 내게 하거든요.
근데 무를 갈아도 되지 않아요?
네. 아, 무를 갈면은 이게 깡장이잖아요.
어차피 없어질 거. 네.
깡장이 굉장히 바뜻하게 졸여내는 거잖아요.
음.
오래 걸리겠죠.
아, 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채만 곱게 썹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 양파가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데요.
음.
아, 이렇게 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다져주시는데요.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참치랑 양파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어.
참치랑.
이제 양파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여기 이제 대파를 준비를 하시는데 대파는 하얀색 부분만 한 두 대 정도 썰어서 이렇게 청양고추하고 붉은 고추까지도 이렇게 다져서 좀 식감이 있게끔 굵게 다져서 준비를 하세요.
음.
네.
오, 고추가 많이 들어가네.
참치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다른 부재료들은 그냥 냉장고 속에 있는 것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유민상 씨 표정이 지금 저게 맛있을 거라고?
<laughs> 유민상, 민상이 형은
저게 맛있다고? 자, 유민상 씨가 골똘히 계속해서 식재료를 보면서 저게 과연 맛있을 수 있는 식재료들인가 의문을 좀 갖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채소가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참치 깡장은요, 진짜 따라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뚝배기를 준비를 하세요.
네네.
어?
뚝배기에 아, 불을 좀 달궈주고요. 사실 오늘 건강 얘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치 보신다.
건강하려면 들기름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들기름 두 큰술을 일단 두르고요.
안 건강하게 하면 참기름 들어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아, 지금 보은쌤 속마음이 아, 유민상 나랑 안 맞네. 아, 유민상 나랑 안 맞네.
아, 지금 아, 진짜 이.
아, 기름부터 안 맞아, 기름부터.
대기실까지는 좋았거든.
아까 대기실에서 굉장히 좋았는데.
아까 둘이 셀, 셀카도 찍었는데 막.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아까 그때를 생각하세요.
아, 너무 웃긴다.
네.
아, 너무 웃겨.
자, 그랬으면 이제 들기름을 두른 상태에서 들기름과 무가 굉장히 궁합이 잘 맞죠.
아.
아.
넣고요. 그다음에 아까 참치 살짝 기름기를 뺀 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어, 바로.
요거를 일단 볶아주세요.
아.
저기다 소금 간만 조금 해도 진짜 맛있겠다.
아이, 그럼요. 자, 요렇게 지금 많이 볶아져서 거의 무가 약간 투명해졌어요. 그리고 참치가 약간 고슬고슬해졌죠. 이 상태가 되면 여기에다가 뭘 넣느냐? 쌀뜨물을,
쌀뜨물 좋아하십니다.
아, 쌀뜨물.
쌀뜨물을 이렇게 넣어주면은요, 훨씬 깡장 자체가 차분하게 깊은 맛을 내주거든요.
네.
그리고 약간 엉기는 맛이 생깁니다. 네. 이제 여기에다가 양념장만 이제 넣으면 돼요. 쌀뜨물 두 컵에다가 된장 일곱 큰술을 넣습니다.
어, 어, 빠르네.
와, 빠르다.
네, 진짜 오늘 간단한데요?
빠르다. 된장 일곱 큰술.
네, 일곱 큰술 다 넣어주시고요. 고추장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네.
아.
여기에다가 진간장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깡장이니까 아무래도 다진 마늘 넣어야 되겠잖아요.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간단하다.
요거 한 달 갑니다.
와, 한 달 가요.
한 달 갑니다.
아, 저게 저 양이 한 달 먹을 수 있는 양이라는 얘기예요?
아니죠?
한 달까지 드실 수 있는.
아, 유통기한이요? 아, 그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한 달씩 음식 주지 않아요. 네. 예, 예. 크게 관심 없는 분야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념이 됩니다.
관심 없는 분야.
참치 들어갔으니까 요거 맛술 조금 넣어서 혹시라도 참치에 비린맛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맛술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여기 안에 넣은 된장과 고추장이 막 이렇게 끓기 시작했잖아요.
네.
이렇게 끓기 시작했을 때 넣어야 되는 채소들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준비했던 양파.
양파.
양파. 야, 아삭하죠?
양파.
그리고 양파하고 대파가 나른해지면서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볶으면서 끓여주세요. 보통은 한 요 정도면 한 오 분? 만약에 집에서 요거보다 조금 양을 많이 한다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만들어 놓잖아요.
네.
정말 활용도가 좋습니다. 일단 한식 반찬 좋아하시는 분들 아까 요거 가지고 김치찌개 말씀하셨죠?
와.
요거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볶으면 아주 맛있고요.
와.
아, 차돌박이 했는데 차돌박이가 오늘따라 기름지네.
아.
요거 한 숟가락 넣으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차돌박이 끝났다.
차돌박이 맛있겠다.
이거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냥 생 알배추 뜯어갖고.
네.
단짠 감칠맛 완전 폭발하겠다.
요때 뭘 넣느냐? 우리가 아까 준비해놨던 거.
아하.
풋고추,
풋고추.
야.
붉은 고추, 그리고 청양고추.
붉은 고추. 네.
음.
요거 넣고
아, 많이 들어가.
헉, 색감 봐요.
오 분 정도 더 저어서 아주 걸쭉한 상태의 깡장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야.
냄새 너무 좋다.
어, 진짜 만들어놔야겠다. 진짜.
냄새 너무 좋아.
아, 맛있겠다.
지금 완전 되직해졌어요.
네, 완전히 되직해졌죠.
아, 야, 이거.
아.
뚝뚝뚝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아.
자, 이렇게 되직해졌으면 제가 아까 말했던 비법 재료가 이제 들어갑니다.
아, 이제 아,
네.
아, 아직
지금도 맛있는데.
네.
와 완성이 된 게 아니었어.
어, 야.
네. 우리 민상 씨네 집에 요만큼 남았습니다.
요만큼 남은 거 뭐지?
뭐지? 우유?
바로 꿀입니다.
아, 꿀.
아, 꿀입니다.
아, 꿀.
아,
집에 꿀 있어요?
음.
진짜 우연인 꿀은 있어요.
와. 꿀 있잖아요.
꿀은 나,
다행이다.
꿀 있잖아요.
나 그거 뭐 찍어 먹고 이러려고 꿀은 있어.
그러니까 그 꿀을 불을 끄세요.
왜?
불을 켠 상태에서 이거를 끓이잖아요. 그러면 비타민이 좀 파괴가 되거든요.
아, 와
아.
그래서 네, 비타민 파괴가 적게 하려면 이렇게 불을 끈 상태에서 그냥 섞어만 주셔야지만 좋습니다.
건강까지 또 와. 와.
자, 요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만든 참치 깡장은요, 그냥 잡수셔도 좋지만 지금 딱 계절적으로 숙삼을 드셔야 좋거든요.
음.
그래서 데친 배추와 봄동을
쌈.
야.
아.
살짝 끓는 물에 살짝 데쳐냈습니다.
아.
밥에다가 이게 그냥 밥이 아니라 참기름을 살짝 넣고 버무린 밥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감아서 준비한 깡장을 살짝 올려서 잡수시면 되거든요.
오호.
와. 어, 이거 알토란 깡장 이거는 어, 이건 정말 기가 막힌데요?